2023년 2월 17일 서울 영등포의 한 연습실. 지금 이곳은 제7회 모자이크 페스티벌에서 극을 올릴 연극 소녀 그리고 소년 팀의 연습이 한참입니다.
박사님 덕분에 에밀리가 무사히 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이때 등장하는 한 남성. 그는 누구일까요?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자신을 연출가라고 소개했습니다.
소녀 그리고 소년이라는 작품의 연출로 지금 참여하고 있는 서진호입니다. 저희 작품은 실화를 바탕으로 모티브를 해서 창작극을 만들어낸 작품입니다. 그래서 배우들과 팀원들과 함께 진행할 때 대본 수정하는 과정부터 같이 의견을 내면서 대본을 정돈해 가고 그리고 계속해서 의견 내면서 함께 만들어가는 과정을 연습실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분주하게 다시 시작된 연습. 배우와 연출가가 함께 무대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앉아있던 한 남성을 인터뷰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소녀 그리고 소년에서 남자 역할을 맡은 김상호라고 합니다.
긴장한 모습이 역력한 그.
2주 정도 남았는데 아직 만들어 나가야 할 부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뭐 기대감이라기보다는 지금 빨리빨리 이 연습을 통해서 만들어 나가야겠다 뭐 이런 생각이 더 큰 것 같아요.
13일 후 기자는 또다시 소녀 그리고 소년팀을 만나기 위해 연희예술극장을 찾았습니다. 세팅되어가는 무대. 내일이면 드디어 본 공연 날입니다. 본 공연 전 스태프들은 어떤 기분일까요?
저는 이번 소녀 그리고 소년에서 음향 오퍼레이터 역할을 맡은 고주원입니다. 정말 너무 떨리고요. 또 배우들이랑 스태프분들이 얼마나 그게 진심으로 다가갔고 열심히 연습했는지 옆에서 지켜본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너무 떨립니다.
저는 이번에 소년 그리고 소녀에서 조명을 맡은 박소정입니다. 일단 솔직히 말하면 너무 떨리고요. 제가 실수할까봐 너무 떨리고 예상외로 저희 셋업이 조금 길어지고 있어서 <laughs> 더 연습을 못해가지고 긴장은 되기는 하는데 그동안 한 게 있으니까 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연습실에서의 연습보다 한층 정갈해진 모습. 내일이면 이곳도 관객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연출가, 스태프, 배우 등 연극을 구성하는 사람들은 다양합니다. 이들은 각자의 역할에서 어떤 매력을 느끼게 된 것일까요? 스태프과 배우를 모두 경험해보았다는 고주원 씨에게 물어보았습니다.
둘 다 너무 재밌는데요. 배우는 그 무대 안에서 실제로 살아서 숨쉬고 움직일 수 있다는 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하지만 스텝도 굉장히 매력적인 이유는 그 밖에서 이 연극의 전체적인 흐름과 연극만이 주는 이 매력을 받을 수 있다는 게 그 스텝이 가지고 있는 매력 아닐까 싶습니다.
연극은 수많은 이가 모여 만들어내는 하나의 담론입니다. 연극은 그들의 상호작용이며 무대에 올라가기 전 모든 과정 중 무의미한 순간은 없습니다. 기자는 다시금 연출가 서진호 씨에게 이곳에서 극을 올리게 된 계기를 물었습니다.
일단은 저도 아직 대학을 졸업한 지 2년밖에 되지 않았는데 젊은 창작진들끼리 모여서 서로 어떤 공연 어떤 하나의 주제를 가지고 각자의 해석과 또 여러 개의 표현과 색깔로 다양한 작품들이 나와서 이 페스티벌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올해 주제였던 비극이란 것도 저라는 사람에게는 사실 되게 생소했던 거여서 도전 의식이 조금 있어서 시도하고 지원하게 되었던 것 같아요.
서진호 씨는 이곳 모자이크 페스티벌에서 도전의식이 들어 지원했다고 했습니다. 이곳은 어떤 연유로 젊은 창작자들을 위한 페스티벌을 개최하게 된 것일까요? 기자는 연희예술극장의 신재철 대표를 만나보았습니다.
저는 연희예술극장을 운영하고 있는 신재철이라고 합니다. 이미 여러 기회를 잡고 있는 친구들보다는 이제 시작해야 되는데 아직은 웰메이드 단계가 아닌 이것도 실험해보고 싶고 저것도 좀 도전해보고 싶은 그런 친구들이 좀 기회의 장을 만들고자 만든 페스티벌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만든 거고요. 젊은 예술가들의 어떤 실험의 장을 만들기 위해서가 제일 큰 목표라고 할 수 있겠죠.
약속된 공간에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 하나의 극이 탄생합니다. 그들의 땀과 열정은 하나 돼 깊은 상호작용을 이끌어냅니다. 신재철 대표와 고주원 감독은 기자에게 연극에 있어 굉장히 중요한 마음가짐을 들려줬습니다.
관객들이 즐거워할 법한 매력보다는 연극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얻게 되는 창작자들의 기쁨을 전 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대부분은 연극을 보는 관객들이 연극을 통해서 뭐 뮤지컬을 통해서 이런 걸 느끼고 이런 즐거움이 있을 것 같아요. 보는 재미를 말씀하시는데 저는 좀 연극이라는 게 좀 수행성을 띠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직접적으로 참여하고 경험하는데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연극을 한다는 것 자체를 행복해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제가 좋아하는 말이 있는데요. 연극에 작은 배역은 없다. 그리고 작은 역할은 없다라는 말을 제가 좋아해요. 그래서 스텝, 정말 작은 스텝 한 분이라도 빠지면 연극이 완성될 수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연극은 극을 올리기까지의 모든 순간이 예술의 조각을 이룹니다. 연극의 작은 배역은 없으며 당신들의 땀과 열정이 모여 하나의 무대, 하나의 인생을 만듭니다. 연극은 당신의 무대입니다.